구짐. 새로 추가된 게 치감이잖아요. 근데 이걸 쓰려면은 포스코어나 혈액팩이 하나 더 필요함. 클링온에서 헤르메스나 분홍신으로 갈아 껴야 되는데 이 각을 언제 보고 있냐고. 그리고 그렇게 낀다고 해서 그렇게 좋을 것 같지도 않음. 아, 아니다. 헤르메스의 분홍신에다가 레이더도 있어야 됨. 왜냐면은 클링온의 공속 몇 붙었지? 공속 15%, 아론다이트에 25%, 이 공속이 40%가 비거든요. 이 공속 40% 비는 거를 어떻게 감당할 건데. 레이더도 있어야 되는데 헤르메스나 분홍신까지 있어야 됨. 경량화 부츠 끼려고 저거 갈아 낀다? 굳이? 아니, 이 캐릭터가 공속이 많이는 필요 없는데 한 플러스 50% 정도는 필요해요.
제 차례인가요?
이거 없으면은 평캔이 너무 느리게 나가서 답도 없음. 경량화 부츠에 공격속도 달려있나? 안 써봐서 모름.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준 것 같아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뭐야 이 소리.
이쪽입니다.
이게 새로 시작했다는 그 소리구나. <clears throat> 유키하기 싫어지네.
이쪽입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 이제 왜 파템으로 저러고 있어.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기계들이 갑자기 작동한다면 꽤 당황할 것 같아요.
이러면 얘가, 그치, 얘가 아론다이트일 거 아니야.
빈틈투성이에요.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소란을 피울 만한 곳은 아닌 듯합니다.
아니 둘이 태그 매치만 안 했어도 둘 다 내가 이기는 건데 이 같이 아론다이트 나온 타이밍에는 제키보다 유키가 더 세거든요.
의료 설비는 제대로 갖춰져 있을지 모르겠네요. 대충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절가면은 <clears throat> 그 제키 또 만날 수도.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얘도 에론다이트 루트라서.
마음을 다스리기 좋은 장소죠.
누가 CC 방금 켰거든요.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진 않아요.
하트 조금 쌤. 큐브워치가 이게 사기템이랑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제키도 쌤.
지나칠 뻔했네요.
겉딱지만 먹으면은 성당 가면 풀템임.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끝까지 올 수도.
빈틈투성이에요. 같은데
이거 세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갔겠지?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
다른 애가 왔네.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저거 뒤통수 치거든요. 먼저 보냄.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을 잘못 쓰면 져요.
빈틈투성이에요.
어라.
빈틈투성이에요. 빈틈투성이에요. 이쪽이 마지막.
아.
빈틈투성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아니, 장미칼 <laughs> 저 친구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나 본데. <laughs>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보시네요.
이거 어떻게 만들더라? 한번 만들어 볼까? 상향 기념으로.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좀 쌓여 있네요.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일단 예의를 지키려고
그냥 레바테인이나 만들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복잡하다.
잠깐이면 하진 않네요.
누가 또 왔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제가 짐.
빈틈투성이에요.
누가 또 있어.
여기서 칼을 휘둘러도 되는 걸까요?
쇼이치가 라이타 다 뜯어갔을 수도.
안타깝네요. 덕분에 살았습니다.
아직 있네. 철판 아까 절에 있었는데?
지나칠 뻔했네요.
번화가에 있었나? 번화가 그 텔 타는 곳 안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포션 안 좋아서 안 싸움.
심호흡을 좀 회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누가 가져갔네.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긴가?
쓸만한 게 있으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 지형이군요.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근데 만들고 바로 안 낄 거임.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에론다이트가 더 좋거든요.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아니, 공속도 그렇고
마음이 편하진
이 기공추 옵션 있잖아요. 이 기공추 때문에 데미지 자체도 얘가 더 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않네요.
아이기스 낄 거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큐브워치는 안 써요. 별로 안 좋음. 이번 판 또 피집 가야겠는데
눈을 뜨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레이더 안 뜨면은 다인슬라이프 평생 안 낄 거임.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는 걸까요?
아유, 포션 없어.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포션 벌기 싫은데 감튀.
네요.
이렇게 방해되는 친구들이 많어.
이쪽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데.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는 걸까요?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감티 하나 빨아버렸네. <clears throat> 4개씩 만들면 되니까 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 반열미는 좀 있는 편이라서. 빈틈투성이에요.
공속이 몇인데 이게? 35%? 이렇게 껴보가 그럼?
상어 같은 것도 잡힐까요?
슈레는 안 씀. 아이기스가 딴 걸로 바뀌어야 슈레를 쓰는 건데.
빈틈투성이에요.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개인적인 건 없습니다.
와, 근데 이거 피업은 확실히 체감된다. 피가 쭉쭉 차네.
마음이 편하지 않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감당할 수 있겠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이거 운석으로 카바나 만드는 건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덕분에 살았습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독약, 독약.
지는 않아요. 배가 들어올 일은 없겠네요.
뭐야, 이런 미방 필요 없음. 누구 남았지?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시실라만 조심하면은 내가 다 이길 것 같은데?
덕분에 살았습니다.
아, 이 메로구이도 필요한 순간이 올 수 있어요.
이쪽입니다.
너무 그렇게 싫어하지 말라고.
이쪽 흉내는 못 되는 것 같네요.
이러면은 경량화 말고 살짝 헤르메스 마려움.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잡은 물고기는 먹을 수 있을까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빈틈투성이에요. 발밑을 조심해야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진나비 그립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거 그냥 때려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 정도는 아니네. 뭔가 피읍으로 될 것 같아서 말뚝딜 한번 해봤는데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그 정도는 또 아니네요.
숨을
이 친구 정신 나갔구만. 근데 근처에 너무 많다.
잠시 집중.
너무 많어 사람이.
기계들이 갑자기 작동하면 꽤 당황할 것 같아요.
그냥 먼저 싸우면 바보가 됐어 이제. 아, 저 오면 칠 거예요. 제가 먼저 가서 칠 건 아닌데 일로 오면 칠 거임. 내가 가서 치기는 좀 위험 부담이 너무 크고.
제 검을 받아주세요. 이쪽입니다. 또 틀어지지 않겠어요. 이쪽입니다. 또 틀어지지 않겠어요.
누군가가 연쇄
집중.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진심으로.
또 틀어지지 않겠어요.
근데 뺨. 사람 온다.
숨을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나 다인슬라이프라고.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지금이다. 아니다. 너무 빨라. 지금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는 3명 남았습니다.
지금 아니야.
이쪽입니다.
저 친구 14초라 못 오거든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쉬다 갑시다.
숨을 발밑을 조심해야겠습니다.
아, 근데 쇼 잡았네. 드립질 해놨을라나?
혼내주세요.
<clears throat> 시셀라도 싫은데 내 킬 뺏어먹은 제키도 싫음. 템이 아주 살벌한 친구들 3명이 남았음. 이 둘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아니 둘 다 세요. 셋 다 쌤. 템들이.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둘이 어떻게 하는지나 봅시다. 아, 이거 체력이 3000짜리 유키라서 다굴 치기도 모함.
서둘러주세요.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그냥 서로 안 싸우네. 어떡하지? 한 1분 정도 되면은 <clears throat> 아무나 제키가 여기 있으니까 제키 팸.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아니다, 지금 팸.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화났다, 화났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게 진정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에바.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해주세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clears throat> 게임 역하네.
오늘따라 집중이 잘 되지
이래서 먼저 안 침.